일산의 한 주택가. 고요하고 평화롭던 이곳에 정적을 깨는 남자들의 대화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들의 대화는 밤이 깊을수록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가 저기로, 내가 먼저 갈게. 나이스 얘들아 좋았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암호를 얘기하는 건지 이상한 대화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원숭이 울음소리가 나고 그래요. 좀 이상해.
알 수 없는 암호 같은 단어를 말하다 원숭이 소리를 내는 남자들. 우리는 이 사건의 주인공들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뭐야? 응? HLE 동물원 밀실 사건. 꺼. 계세요? 아! 어, 찾았다.
어, 아, 누구세요?
나는 명탐정 코난이다.
진실은 언제나 하나!
나는 명탐정 효난이다. 혹시 밀러 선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밀러 선수의 근황은 어떻습니까?
저는 뭐 요즘도 운동하고 연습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캠프원에 동물 소리가 많이 난다고 하던데. 그러면 고양이 소리 한번 내주실 수 있나요? 의심하는 건 아니고 한번 내주세요.
야옹.
원숭이 소리도 난다고 하던데 원숭이 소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원하는 답은 다 얻은 것 같군. 음. 죽어라! 두두 선수? 지금 굉장히 강력한 용의자로 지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요?
네, 혹시 원숭이 울음소리 한번 내주실 수 있습니까?
왜, 왜 원숭이 울음소리를 내야 되지?
지금 캠프원에 동물 소리가 난다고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누군지 밝혀내야 됩니다, 이거.
음, 음, 우, 우, 웃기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혹시 머리는 언제 감으셨습니까?
머리는 이제 오기 직전에 감았습니다.
아, 그럼 냄새 한번 맡아도 됩니까?
진실은 언제나 하나!
어, 두두 선수 그리고 카리스 선수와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이 사실과 무관한 것 같고 제가 그래도 홍조보단 낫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옆에 주무시고 있는 우리 카리스 선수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리스 선수?
네.
정신 드십니까?
네.
어, 두두 선수와 닮았다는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요. 좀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서로 지가 낫단다. 원숭이 성대모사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범인이 여기 있는데.
어, 뭐, 네, 잘 알겠습니다. 서울 관악에 계신 제나님이 두두 선수와 카리스 선수에게 같은 안경, 같은 옷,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게 한 다음 사진을 찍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의뢰를 해주셨어요. 자, 서로 마주 봐주세요. 어땠나요? 예? 개빠았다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두 사람 어떻게 보십니까? 닮긴 했군. 죽어라! 어? 도둑이야! 죽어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음.
Hanwha Life esports의 주장 온플릭 선수 맞습니까?
네, 맞아요.
제 보드는 왜 훔쳤습니까? 이게 얼마짜린 줄 알고?
그래서 훔쳤죠.
비싸서?
네, 비싸니.
오백 원짜린데? 예.
좀 싸네.
그러면 원숭이 성대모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캠프원에 원숭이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난립니다. 자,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
진지합니다. 이겁니까?
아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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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원숭이 아니세요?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충남 천안의 최재영님께서 보내주신 의뢰입니다. 효장은 왜 이렇게 예뻐요? 라는 질문입니다.
혹시 본인이 질문하신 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럴 리 없습니다. 뭐 대답하기 힘든 것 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다음 선수한테 물어볼게요.
아하, 네.
네. 가장 최근에 한 아재 개그가 뭔가요?
지드래곤이 피를 뽑으면 안 되는 거예요. 헌혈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드래곤이 헌혈을.
지디피가 떨어졌어요. 경제가 안 좋아집니다. 이래요, 분위기가. 그래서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좀 분위기가 좀 무르익고 자연, 자연스럽게 상황이 주어져야 됩니다.
음.
그냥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음.
자, 온플릭 선수.
네.
그러면 오프플릭 선수도 있습니까?
<laughs>
진실은 언제나 하나!
괜찮네.
선수들이 온플릭 선수의 아재 개그를 어떻게 받아줍니까?
저한테 눈치를 줘요. 그냥 똑같이 아이씨 뭐야 이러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다들 속으로 좋아하면서 겉으로는 이렇게 저렇게 하고, 이제 잠들기 전에 아, 그때 장겸이 형이 이거 했었지.
그건 네 생각이다. 이제 뭐 끝이 난 것 같아요.
아, 이게 단가요?
네, 뒤져주세요.
일어나세요. Wake up!
누구세요?
나는 명탐정 효난이다.
안녕하세요.
원숭이 성대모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키키 오키키.
하나도 안 똑같다. 그럼 점심 먹고 조사받기 전까지 뭐 했습니까?
게임 조금 하다가 노래 듣고 있었어요.
네. 어떤 노래 들었죠?
키드밀리의 앱이란 노래요.
앱이요?
앱.
아, <laughs> 혹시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됩니까?
아직 가사를 잘 몰라요.
그럼 음만 부탁드립니다.
뜬, 뜬, 뜨든, 뜬.
Wake up!
뭐 누구세요?
나는 명탐정 효난이다!
<laughs> 지금 뭐 하세요?
자, 비스타 선수 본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본인 얼굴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합니다.
모두가 인정하는 한생 잘생김 일 등 맞네요. 이 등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정현이
이 등은 윌러 선수. 외모 관리를 어떻게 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안 합니다.
잘 안 씻으면 된다. 자, 그럼 몸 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일단 일어나서 아침 안 먹습니다. 연습 끝나고 밥 먹어요. 그리고 이제 저녁 연습하고 또 먹어요. 그럼 이제 몸 관리가 됩니다.
관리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서머 준비 잘 되고 있습니까? 원숭이 성대모사로 답변을 해주시죠. 끼? 끼끼끼. 서머 준비는 잘 되고 있습니까?
서머 준비는 매우 준수하습니다. 서머는 스프링이랑 다를 거예요.
음, 성적은 안 좋아도 착한 친구들이었어. 오늘도 사건 해결! 어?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지? 사건의 냄새가 나요. 꼭 밝혀내고 말겠어! 우리 집 강아지 쪼꼬의 이름을 걸고!
아, 우리 그 새로운 코치님, 댄디.
서머 시즌을 위해 경기 분석을 해볼까?
어, 찾은 것 같고.